잔잔한 바다 위로 해가 비친다. 고요한 수면에 은빛 물결이 번지고 바람 한 줄기가 얼굴을 스친다. 당신은 갑판 위에서 커피잔을 들고 그 풍경을 바라본다. 도시의 소음도 회의실의 공기도 없다. 오직 바다와 당신뿐이다. 토요타가 만든 새로운 이천이십육 년형 요트. 기술의 언어보다 감성의 언어로 완성된 배다. 단순히 빠르거나 화려한 게 아니다. 수십 년의 시간 동안 차를 통해 사람의 삶을 이해해온 토요타가 이제 바다 위의 시간을 다시 정의했다. 몸을 맡기면 안다. 부드럽게 미끄러지듯 나아가는 선체의 움직임, 바다의 파동을 읽어내는 엔진의 리듬, 소음을 잊게 만드는 정숙함, 그리고 손끝으로 느껴지는 정밀함. 그것이 바로 토요타의 철학이다. 기술이 사람을 편하게 만들고 그 편안함이 곧 품격이 되는 철학. 요트의 실내로 들어서면 마치 오랜 친구의 서재 같다. 따뜻한 목재의 질감, 조용히 빛나는 간접 조명, 그리고 그 안에 배어있는 시간의 여유. 손에 닿는 모든 곳이 부드럽고 단단하다. 이 배는 젊은 사람들만의 장난감이 아니다. 오히려 인생의 속도를 알고 기다림의 가치를 아는 사람들을 위해 만들어졌다. 조타석에 앉으면 문득 그런 생각이 든다. 나는 참 멀리 왔구나. 달리고 이기고 버티며 살던 시월이 스쳐간다. 하지만 이제는 달리기보다 흘러가는 게 좋다. 이 요트는 그 느림을 존중한다. 빠르기 위해 만든 배가 아니라 바다와 호흡하기 위해 만든 배다. 엔진을 켜면 묵직한 저음이 배 전체를 감싼다. 도요타의 하이브리드 기술이 적용된 새로운 추진 시스템은 놀라울 만큼 조용하다. 전기 모드로 전환하면 물결이 엔진 소리보다 크게 들릴 정도다. 이제는 바다를 해치지 않고 바다와 함께 나아간다. 요트의 뒷부분 데크에는 두 사람이 나란히 앉을 수 있는 긴 벤치가 있다. 해질 무렵이면 거기에 앉아 와인을 한잔한다. 오래된 친구 혹은 평생의 반려와 함께 말이다. 멀리 붉게 물드는 하늘을 보며 서로 말없이 웃는다. 굳이 많은 말을 하지 않아도 된다. 이 나이가 되면 말보다 침묵이 더 깊은 대화가 된다. 그리고 그 침묵을 받아주는 게 이 요트다.
실내의 스마트 시스템은 당신의 움직임을 배운다. 불빛의 밝기, 음악의 톤, 실내 온도 모두 당신이 좋아하는 방식으로 조정된다. 터치 한 번 없이도 당신의 습관과 시간을 기억한다. 기술이 삶을 지배하지 않고 배경처럼 당신을 돕는다. 이것이 도요타식 배려다. 과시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당신의 시간을 채워주는 존재. 도요타는 자동차로 평생을 함께한 당신을 안다. 젊은 날에 차키를 쥐던 손, 가족과 여행하던 길, 그리고 혼자 달리던 밤의 도로. 이제 그 손에 맞는 새로운 키를 건넨다. 바다 위의 키. 이 요트는 또 한 번 당신의 이야기를 담아낼 무대가 된다. 새벽바다는 고요하다. 엔진을 멈추고 앵커를 내리면 세상과 완전히 단절된 듯한 평화가 찾아온다. 그 순간 당신은 깨닫는다. 이건 단순한 배가 아니다. 이건 시간을 되찾는 공간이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은 소유보다 기억을 원한다. 누군가에겐 이 요트가 사치로 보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당신에겐 그저 자연스러운 보상이다. 수십 년의 땀과 책임, 그 모든 무게 끝에서 얻은 당신만의 속도. 이 요트는 그 속도를 존중한다. 바람을 거슬러 달리기보단 바람과 함께 흐른다. 속도를 경쟁하지 않고 시간을 음미한다. 그것이 이 요트가 가진 가장 큰 사치다. 여유의 사치. 밤이 오면 조명은 별빛처럼 은은하게 바다를 비춘다. 갑판 위에서 담배 한 대 피우며 당신은 문득 웃는다. 이제야 진짜 내 시간 같구나. 도요타는 그런 순간을 위해 이 요트를 만들었다. 차로는 도로의 끝까지, 요트는 바다의 끝까지. 당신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